첫 번째 추천 상품은 영어 트레이딩 포켓몬 카드 티씨지입니다. 요즘 국내에서 포켓몬빵의 인기가 엄청난데요. 알리에서도 포켓몬 카드가 이번 달 가장 핫한 제품입니다. 이번 한 달 동안만 약 십오만 장이나 팔린 제품인데요. 영어 버전으로 약간 개선된 제품으로 퀄리티도 좋습니다. 또한 아이들이 좋아하는 포켓몬이라 영어를 편하게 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구성은 서른여섯 팩, 구 카드 팩, 일부 골드 카드 구성으로 총 삼백이십사 장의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어린아이들이 가지고 놀기 좋을 뿐만 아니라 포켓몬을 좋아하는 애호가 분들에게도 멋진 제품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에 관심 있으시면 한번 살펴보세요. 두 번째 추천 상품은 Baseus의 고속 충전 유에스비 C타입 케이블입니다. 이 제품은 저도 이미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. 사오미 이후 최근 유브린, 하기피스와 함께 주목받는 Baseus의 제품인데요. 일 점 오 미터의 길이의 하나만 구매해도 배송비가 무료여서 정말 경제적인 제품입니다. 또한 가격 대비 마감이나 성능도 뛰어나 케이블이 필요할 때마다 Baseus 제품을 꼭 먼저 확인해 보는데요. 이번 달 가장 많이 팔린 제품 중 하나로 알리에서 추천 상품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. 이 제품은 사십 와트를 지원하는 제품으로 초당 사백팔십 메가비피에스의 전송 속도를 제공하며 고속 충전을 제공합니다. 유에스비 케이블을 찾고 계셨다면 이 제품을 한번 살펴보세요. 세 번째 추천 상품은 SoundPEATS Air 쓰리 무선 이어폰입니다. 이 제품은 기존 에이피티엑스에서 사운드 스킵 및 사운드 손실을 개선한 에이피티엑스 음향 코덱을 적용한 제품으로 신호 상태나 청취 환경에 맞춰 전송 비트를 변형하여 안정적인 사운드를 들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. 퀄컴의 큐씨씨 삼천사십을 채택한 블루투스 오 점 일을 적용하여 연결을 안정적으로 향상시켜 주었으며 연결 범위 또한 넓어졌습니다. 또한 귀 탐지 기능을 적용하여 이어폰이 귀에서 벗겨지면 자동적으로 중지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알리에서 이번 달 핫한 제품으로 선택되고 많이 팔리기도 한 제품인데요. 평가도 좋고 국내에서도 많이 팔린 제품입니다. 이어폰을 찾고 계셨던 분이라면 한번 살펴보세요.
네 번째 추천 상품은 카링크 키트 삼 점 영 애플 카플레이 무선 동글입니다. 이 제품은 아이폰을 자동차에 유선이나 무선으로 연결하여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입니다. 낮은 전력 소비하도록 만들어진 제품으로 항상 안정적으로 동작하며 업그레이드 등도 제공합니다. 시리 및 터치스크린, 통화, 메시지 및 구글에 액세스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카플레이를 통해 더 많은 프로그램을 사용 가능합니다. 다만 이 제품은 아이폰, 아이오에스 십 이상만을 지원하고 안드로이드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. 그럼에도 이번 달 자동차 제품군에서 가장 핫한 제품 중 하나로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한번 구매해보세요. 다섯 번째 추천 상품은 브이엘 팔십일 비디오 카메라 라이트입니다. 이 제품은 블로그나 간단한 촬영 등을 할 때 도와주는 핫딜 제품으로 이번 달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은 제품입니다. 우선 삼천 밀리암페어의 충전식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 최대 밝기 시 백오십 분, 최저 밝기 시 사백팔십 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C타입 단자가 적용되어 충전을 하기 좋으며 팔십일 비츠, 삼천이백 케이에서 오천육백 케이 씨씨티씨알아이 구십오 플러스 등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다양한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에 관심 있으시면 꼭 한번 살펴보세요. 여섯 번째 추천 상품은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Kipozi 티타늄 고데기입니다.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이 최신식 고데기는 다양한 기술이 들어있어 사용하기 편하게 해줍니다. 또한 티타늄으로 만들어진 판은 열이 잘 전달되도록 하여 당신이 원하는 머리 스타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 원하는 온도를 눈으로 보고 내 머리 상태에 맞는 온도로 사용할 수 있으며 간단한 버튼 조작으로 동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디자인도 이쁘고 성능도 좋아 이번 달 뷰티 카테고리 중 가장 많이 팔린 제품 중 하나인데요. 고객들의 평가도 좋은 만큼 고데기를 구매하시려던 분이라면 한번 살펴보세요. 일곱 번째 추천 상품은 애완동물 목걸이입니다. 요즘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산책을 다니거나 강아지 인식표 등을 달 때 참 편한 제품인데요. 알리에서 좋은 제품을 싸게 팔고 있고 게다가 많은 분들에게 팔리고 평가도 좋은 제품이라 여러분께 소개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 색상은 blue, black, red, green 등 열 가지 옵션을 가지고 있으며 크기는 S부터 엑스엑스엘까지 다섯 개의 옵션을 제공해 중소형의 애완동물에 적합합니다. 또한 안감은 폴리프로필렌으로 만들어져 부드럽고 편안하며 내구성이 좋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한번 살펴보세요. 여덟 번째 추천 상품은 로즈골드 생일 축하 일회용 식기 세트입니다. 이번 알리 추천 상품들 중 개인적으로 가장 눈에 띈 제품인데요. 아이들의 생일이나 기념일에 이 제품을 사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다양하고 이쁜 디자인으로 여자아이나 남자아이뿐만 아니라 여자친구나 애인 친구 등 파티에 참석하는 누구나 좋아할 것 같습니다. 옵션으로 다양한 열세 가지 디자인의 제품을 팔고 있으며 파티 후 간편히 치울 수 있는 일회용이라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이쁘고 쓰기 간편한 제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번 살펴보세요. 아홉 번째 추천 상품은 캠핑용 접이식 테이블입니다. 요즘 날씨가 풀려서 간단한 글램핑, 캠핑 등 다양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많은 사람들이 구매하시고 추천하신 피크닉용 접이식 테이블이 있어 추천하게 되었습니다. 이 제품은 초경량으로 휴대하여 사용하기 편하며 방수 재질로 만들어져 물놀이를 하거나 비가 오는 곳에서도 사용하기 편합니다. 또한 다양한 크기의 제품을 옵션으로 제공하여 나한테 맞는 크기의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것 또한 장점입니다. 여행을 다니기 좋은 계절이 된 만큼 여행용 테이블이 필요하셨던 분이라면 이 제품을 한번 구매해보세요. 열 번째 추천 상품은 팔비트두의 무선 블루투스 어댑터입니다. 이 제품은 게이밍 전문 업체인 팔비트두의 베스트셀러 무선 블루투스 어댑터의 최신 버전입니다. 피에스파이브, 엑스박스를 포함한 무선을 지원하는 게임 컨트롤러로 윈도우나 맥북, 닌텐도 스위치, 라즈베리파이 등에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팔비트두의 전용 소프트웨어로 키 매핑을 지원하고 세부적인 컨트롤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내가 가지고 있는 컨트롤러를 다양한 제품에서 사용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한번 구매해보세요.